네, 안녕하세요. 저는 KBS 광주방송총국의 손준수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나주 노안면의 폐목재 공장 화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오늘 새벽, 그러니까 11월 5일, 오늘 새벽 3시 42분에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공장 안에 쌓여있던 이제 폐목재에서 이제 자연 발화가 된 걸로 추정이 됩니다. 현장에 계신 이제 소방관 분들께 여쭤보니까 이 목재가 쌓이면서 목재가 썩게 되고, 그리고 계속 압력이 내려가면서 그걸로 인해서 열이 발생해서 이제 목재 안에서 이제 자연적으로 불이 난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지금 현재 소방관들이 소방 장비를 이용해서 현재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좀 어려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목재가 쌓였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불이 난다는 건데요. 이 때문에 지금 현재 굴삭기 두 대를 동원해서 일단은 목재를 파내고 그 안에 물을 뿌리는 형식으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화재가 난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이맘때쯤에 한번 또 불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 목재에서 불이 나서 일주일 정도가 지나서 이제 결국 불이 모두 꺼졌는데요. 이처럼 이제 그 목재 같은 경우에는 불이 한번 붙으면 워낙 잘 붙고 또 워낙 또 진화가 어렵기 때문에 소방력 자체가 좀 낭비될 수 있는 그런 화재입니다. 이 때문에 이제 현장에 계신 이제 소방관분들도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저희 KBS가 좀 취재해본 바로는 이제 공장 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 사전에 이제 화재 예방을 위해서 이제 소방 시설을 설치를 하는데요. 근데 우리나라 소방법 자체에 조금 하나의 좀 이제 수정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 설비 기준을 이제 면적이라든지 이제 용도만 이제 보지, 이 공장의 성격, 그러니까 어떤 공장인지랑 그리고 공장 안에 이제 들어있는 물건의 양을 이제 기준으로는 소방시설을 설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이번 같은 이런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제 진화가 매우 어렵고 또 큰 피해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소방법 자체에 대해서 약간은 조금 개정할 필요가 있다. 지금 현재 그런 의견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고 또 온열기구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수록 오히려 또 화재 예방에 더욱더 경각심을 갖고서 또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